안 좋은 악몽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 모양입니다. 외환은행 매각 후 오조 먹튀로 이름을 날린 론스타와의 국제소송전에서 우리 정부가 이천구백억 원을 배상해야 한다는 판결이 나왔는데요. 애초 론스타가 청구한 오조 원에 비하면 한참 적은 액수로 보이지만 피같은 국부가 유출되는 현실에 안타까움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국가와의 소송전도 개의치 않는 론스타에 대해 너무 모르죠. 월스트리트의 다른 은행들과 헤지펀드들에 비해서도 훨씬 비밀에 쌓였으며 최고 경영자의 황제와 같은 강력한 리더십을 가진 사모펀드인 론스타는 사실 창업한 지 아직 삼십 년도 되지 않은 짧은 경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얼마 안 되는 짧은 기간 동안 매년 이십 퍼센트의 놀라운 수익률을 기록하며 전 세계의 부실 채권을 최저가로 구매해 최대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론스타의 엄청난 성공에는 제왕과 같은 카리스마를 가진 이 남자, 존 패트릭 그레이켄의 비전과 리더십이 엄청난 영향을 미쳤는데요. 불과 삼십 년 만에 팔십칠억 달러, 우리 돈 십이조 원에 달하는 재산을 일군 천재적이자 악마적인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존 그레이켄은 천구백오십육 년 미국 매사추세츠에서 태어났습니다. 경제학을 전공한 그는 팔십이 년 하버드 엠비에이를 마치고 사회에 진출하게 되죠. 처음 일한 곳은 유명 투자은행인 모건 스탠리였으나 이내 텍사스 억만장자인 로버트 베스를 위해 일하며 경력을 쌓습니다. 천재적인 재능에 노력까지 겸비한 그는 불과 삼십육 세의 나이에 회사의 사장의 자리에 오르며 부실채권 정리의 달인이 됩니다. 이때 쌓은 경력이 그가 훗날 론스타를 설립하는 데 기반이 되었다고 하죠. 직장에서 승승장구하며 상사인 로버트 베스 회장까지도 그의 능력을 인정했지만 수익 배분에 분노한 그레이켄은 회사를 나와 론스타를 창업하게 됩니다. 그레이켄의 론스타는 천구백구십육 년 사억 달러의 투자금을 모집하게 되고 일단 가까운 캐나다에서 투자 활동을 시작하며 시장에 손을 뻗었죠. 이천 년대 일본 드라마 중에 하게타카라는 경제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우리말로 대머리 독수리를 의미하는데 부실 채권을 인수하는 사모펀드의 모습이 마치 동물의 죽음을 기다렸다가 배를 채우는 대머리 독수리와 같아서 론스타와 같은 펀드를 일본인들이 지칭하는 말이기도 했지요. 론스타는 위기를 맞은 독일, 일본, 한국 등 각국 기업의 부실 채권을 염가에 매입해 정상가 혹은 더 높은 가격에 매각하여 최대한의 수익을 얻는 회사였습니다.
천재적인 그레이켄의 재능은 여기서 한층 더 빛을 발하게 되는데요. 액면가 삼백억 달러의 독일은행을 불과 오분의 일인 육십억 달러에 인수하는데, 인수자금의 칠십오 퍼센트인 사십오억 달러를 판매 당사자에게 빌려서 매입하여 실제로는 삼백억 달러의 오 퍼센트인 십오억 달러만 들여 매입에 성공합니다. 그러니까 만원짜리를 오백 원에 구입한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론스타의 인수합병은 우리에게도 뼈저리게 가슴 아픈 먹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롯데월드타워가 생기기 전까지는 국내 최대 연면적 빌딩이었던 강남 파이낸스 센터를 칠천억에 매입 후 싱가포르 투자청에 구천억에 매각한 것은 그나마 이해가 됩니다. 한국에서 그가 정말 악마적인 재능을 선보인 것은 바로 외환은행 먹튀인데요. 십팔억 달러를 들여 매입한 외환은행을 매각하며 사십억 달러에 달하는 수익을 거뒀죠. 그런데 이것도 모자라서 우리나라에 소송을 걸고 이번에 패소한 것입니다. 세금 절감에도 실력이 뛰어난 그레이켄은 아일랜드 국적을 취득합니다. 이유는 단지 하나였는데 바로 어마어마한 세금을 피하기 위해서였죠. 국적을 바꾼 직후 세금을 피하기 위해 첫 번째 아내와 위장 이혼한 그는 결국에는 런던 사무실 비서와 바람이 나 재혼하게 됩니다. 그레이켄은 회사 경영을 통한 수익을 얻는 방법도 극대화했습니다. 현재 론스타에는 허드슨 어드바이저라는 자회사가 있는데요. 이 회사의 주주는 오직 그레이켄 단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허드슨 어드바이저는 론스타에서 투자 목표로 삼는 자산들에 대해 심사하는 유일한 법인인데 론스타는 수수료 명목으로 이 회사에 막대한 액수를 지불하죠. 그리고 직원들의 인건비를 제외하면 나머지 몫은 그레이켄이 먹는 것입니다. 이수만이 라이크 기획이라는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며 그 대가로 매년 에스엠에서 라이크 기획에 백억을 지불하고 있는 행태가 생각나네요. 그러나 이런 운영 방식도 탁월한 수익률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안됩니다. 조국을 버리고 아일랜드 국적을 취득했음에도 미국의 수많은 연기금들이 그레이켄이 더 많은 수익을 벌어주길 바라며 한 푼이라도 더 맡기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걱정하는 건 단 한 가지, 현재 그레이켄의 후계자가 마땅치 않다는 것뿐이죠. 마치 워렌 버핏 이후 버크셔 해서웨이를 걱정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몇 년 전 런던에 있는 이만 평이 넘는 주택의 새 구매자가 등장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저택은 영화 오멘의 배경이 되었던 대저택으로 침실만 열다섯 개라고 하는데요. 이 대저택의 소유주가 바로 그레이켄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영화와 실제는 별개라지만 악마적인 재능을 가진 인물이 악마가 주인공인 영화에 나온 저택을 사다니 뭔가 묘한 감정이 드네요. 이렇게 엄청난 자산을 가진 인물이지만 저택 몇 군데 더 있는 것 말고는 그가 어떤 취미 생활을 하며 화려한 일상을 즐기는지 별로 알려진 것은 없습니다. 론스타 사건이 다시 뉴스에 오르내리면서 납세자로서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다시는 이런 어이없는 국부유출이 되지 않기를 비는 마음도 생깁니다. 우리들 또한 외국 자산을 좋은 가격에 얻을 수 있는 역량 또한 기를 수 있길 빌고요. 계속되는 세계화가 우려되기도 하지만 그저 가만히 바라만 보고 있을 수는 없겠죠. 론스타라는 뼈아픈 오답 노트를 얻었으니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악마적인 재능의 투자가 존 그레이켄 이야기였습니다.